요게 2009년도 그 바덴해 국제 심포지움 갔던 그 모습이고요. 바덴해 얘기를 하면 여기가 이제 독일, 위가 덴마크, 아래가 네덜란드인데 여기가 이게 이제 바덴해입니다. 바덴시라고 하는 곳이고, 여기에 이렇게 약간 짙은 청색으로 되어 있는 요 부분들이 다 갯벌이에요. 그러니까 바덴해 갯벌은 이 바덴해 북해가 굉장히 깊고 바람이 굉장히 강하기 때문에 이렇게 섬이 만들어진 이 안쪽 육상과 섬 사이가 만들어진 여기가 갯벌입니다. 이게 세계에서 제일 큰 갯벌이에요. 가까이 보면 이렇게 섬이 있고 섬 사이에 이렇게 갯벌이 만들어져 있고, 해안이 비교적 단순합니다. 우리나라에 비해서. 이게 이제 바깥에 형성된 사주 섬이고 요게 갯벌이에요. 독일이 간척을 세계에서 가장 많이 한 나라입니다. 독일의 간척하고 우리나라 간척의 차이를 좀 짚어드리고 싶은데, 제가 이제 독일 가기 전에 인공위성을 이제 발표 자료 때문에 인공위성 분석하다 보니까 해안에 보면 누군가 이렇게 라인을 쭉쭉 그어놓은 게 이제 보여요. 라인을 그어놓은 것을 보니까 마치 의도적으로 줄을 이렇게 그은 것처럼 보이는데 중간중간에 이렇게 물 흐르는 흔적도 있고요. 그래서 이거를 현장에서 이제 일정이 끝나고 나서 여기를 가고 싶어서 이제 제일 먼저 달려가서 현장을 확인을 했습니다. 요 라인은 바로 이렇게 끊임없이 수없이 연결되어 있는 목책의 연장선이었어요. 요게 나무가 이제 파이가 한 20cm 정도 되고요. 길이는 한 2.5m 정도 되는 나무를 기둥을 이렇게 박습니다. 계속 이어서. 나무하고 나무 사이에 거의 간격이 없도록 이렇게 박아요. 그리고 중간에다가 물이 드나들 수 있는 이런 구멍을 만듭니다. 그러면 바닷물이 이렇게 들어오면서 만조 시간이 되면 바닷물이 이제 진행을 하면서 이렇게 들어오겠지요. 그리고 안으로 이제 이렇게 들어가요. 그리고 이제 이 목책보다 이제 수위가 높을 때는 넘어 들어가기도 하겠지요. 그러면 이 안에 들어간 물들은 바깥에는 해양 에너지가 강하기 때문에 물속에 떠 있는 입자들이 내려앉지 못하고 다시 끌려 나가는 현상이 생기는데, 이 목책 안으로 들어와 있는 이 물은 일시적으로 여기에 정지 상태에 이르게 됩니다. 그죠? 그러면 물속에 떠 있는 입자들이 훨씬 더 내려앉기가 좋아져요. 따라서 여기는 바깥에보다 갯벌에 퇴적되는 시간이 훨씬 더 빨라집니다. 이게 바로 갯벌을 퇴적하는 유도 목책이에요.
그리고 나서 이 안에 이제 바깥에보다 갯벌이 생겨나면서 표고, 지표층 고도가 높아지면 이쪽에 있는 풀씨들이 날아가면서 여기에 염습지가 조성이 돼요. 그리고 나서 이렇게 염습지가 형성이 되면 이 염습지 바깥으로 목책을 또 형성을 하고 염습지가 만들어진 곳을 매립을 해서 간척을 합니다. 따라서 독일은 갯벌의 총량이 변하지 않고 계속 바깥으로 갯벌을 만들어 가요. 그러니까 이렇게 만들면 갯벌의 전체 양은 변하지 않기 때문에 그 갯벌에서 먹이 활동하는 이동하는 철새들한테는 영향이 없겠죠. 우리는 갯벌을 매립을 한다고 하면 갯벌 바깥에 있는 어딘가 섬이라든지 섬이 없으면 파일을 박든지 아니면 뚝을 쌓든지 해서 안에 있는 눈에 보이지 않는 곳까지 전부 다 땅을 만들어 버리는 게 한국식 간척 방식인데, 이 사람들은 간척을 한다라고 하는 것은 똑같은 양의 바깥의 갯벌을 만든 후에 간척이 가능해요. 그리고 나서 간척을 하게 되면 전부 다 이렇게 농경지로 씁니다. 우리는 간척을 하면 90%를 전부 다 상업용지로 써요. 공장을 짓거나 호텔을 짓거나 아파트를 짓거나 주차장을 짓거나 하여튼 어쨌든 그래야 돈이 되니까. 근데 이 사람들은 간척을 하면 간척한 곳에 99%는 농경지를 쓰고요. 그 중간중간에 자기네들이 관리할 수 있는 자기 주택을 짓고 이들이 모여 사는 다운타운을 하나 만들면 이게 끝이에요. 간척 전체 패턴입니다. 그리고 이 사람들의 특징 중에 하나는 아까 제가 앞에서 보여드린 서해 5대 갯벌의 강하구를 다 때려 막은 한국과 달리 이 사람들은 조그만 하천 하나도 막지를 않아요. 그러니까 이 하천을 오가면서 사는 생선들, 생물들은 그대로 이동을 하면서 여기에서 삶을 유지해요. 사람들은 여기에 있는 물고기를 잡아서 이 다운타운에 여기에서 피시 마켓에서 팔아요. 그러니까 생태적으로는 변화가 없지요. 그리고 이 사람들은 여기에 이 뚝이 요 배 하나 간신히 지나다닐 정도로 폭이 넓은 데가 한 10m 정도 되고 좁은 데는 한 5m 정도 돼요. 이 수로를 그대로 운영을 하면서 이렇게 유람선 하나 띄워놓으면 이게 관광 자원입니다.
생태 관광이라고 하는 것은 이런 것들이 생태 관광 소스예요. 우리처럼 다 때려맞고 안에다가 놀이시설 만드는 게 생태 관광이 아니고 이렇게 만들어서 이 주변에 있는 집들이 백패커들이 묵는 숙소가 되고 밤이 되면 바깥에다가 파라솔에다가 뭐 등 하나 켜놓으면 카페가 되는 이런 것들이 바로 이 사람들이 추구하는 생태관광의 모델인 거죠. 이게 이제 이 사람들한테는 이 간척을 하고 나면 이 간척한 뚝이 굉장히 중요해요. 왜냐하면 바닷물을 막아줘서 자기네들의 간척지를 보호를 해줘야 되니까. 이 뚝의 관리를 하는 것이 이게 이제 이 사람들 다이크라고 하는데 이 다이크가 예전에 만들었던 뚝이고요. 물론 이 안에는 또 이 뚝이 있죠. 그리고 갯벌을 유도를 하면서 계속해서 이렇게 간척을 해 나간 거예요. 이게 옛날 거고 이게 최근 겁니다. 가장 최근 거. 여기를 걸어보니까 이게 이제 가까운 곳은 한 1km 남짓, 먼 데는 한 1.5km 정도 됐어요. 이 사람들한테 이 뚝을 만드는데 요 하나 한 뚝 나가는데 몇 년이 시간이 얼마나 걸렸냐 그랬더니 약 100년 걸린답니다. 100년. 요 간척하는데 한 100년의 세월을 들여서 간척을 해서 뚝을 하나 만들어요. 그리고 계속 또 갯벌을 유도를 해서 만들고 다음 뚝을 나가려면 또 한 100년 걸리겠죠. 근데 그 100년 걸리는 이유가 중요한 거죠. 우리는 간척을 하면 간척의 주체는 기업이에요. 물론 간척의 주체는 국가입니다. 국가는 간척을 하면 안 된다라고 하는 강제 법을 만들어서 간척을 하면 누구든지 혼날 줄 알아라 라고 하는 것이 우리나라 간척 금지를 위한 연안관리법이에요. 그런데 단서 조항을 넣었죠. 단 국가가 간척을 허락한 자는 할 수 있다. 행위를. 그 허락한 자가 누구냐? 기업이에요. 기업이 간척을 해서 땅을 만들면 지가가 제로인 갯벌에서 아파트를 짓는 지가가 평당 수억에 가는 수억 배, 수십만 배의 가치를 상승시킬 수 있는 그런 곳을 추구하는 거죠. 그러니까 기업은 단시간 안에 이윤을 뽑아야 되기 때문에 시간 안에 굉장히 빠른 속도로 공사를 해서 10년, 20년 안에 공사를 끝내야 되는 거예요. 근데 이 사람들은 간척을 하는 주체가 개인입니다. 자기네들이 전부 다 간척을 하면서 그 동네 사람들이 간척을 해요. 그러다 보니까 시간에 구애받지 않고 간척을 할 수 있다는 장점이 있죠. 이 다이크 관리하는 것도 생태 학습의 소스가 되는데요. 이 다이크는 우리처럼 콘크리트 제방을 막아서 위로 차가 다니게 하는 게 아니라 이 바다에서 퍼올린 모래를 가지고 뚝을 만듭니다. 그리고 뚝이 허물어지면 안 되니까 위에다 풀을 이렇게 덮어요. 위아래에다가 산책로를 놓으면 이게 전 2000km 되는 해안에 해안 관리하는 패턴입니다. 문제는 여기에서 자란 이 풀이 문제지요.
풀이 자라면서 뿌리가 확장되기 시작을 하면 모래가 이제 그 간격이 커지게 되고 무너져 내릴 가능성이 있잖아요. 그래서 <clears throat> 이 풀을 관리하는 방법을 물어봤더니 사람들이 일일이 자르고 지나갈 시간이 없어요. 그러니까 여기다가 양을 키웁니다. 일정한 간격 안에 양의 두수를 제한을 하고 양들이 들어가서 자기네들이 먹이 활동하면서 높이를 일정하게 다 잘라줘요. 그러면 식물은 위에 있는 지상부가 자라면서 에너지를 흡수를 해서 지상부에서 에너지가 충분히 흡수가 되면 뿌리를 확장을 하지요. 그러니까 뿌리가 확장되기 전에 지상부를 잘라줌으로 해서 뿌리 자라지 않게 지상부만 계속 자라게 하는 거예요. 그리고 그 지상부를 사람이 깎는 게 아니라 양들이 계속 먹이 활동을 하면서 지상부를 일정하게 컨트롤 해주니까 뿌리가 확장되지 않고 따라서 기반이 무너지지 않는다는 거예요. 우리처럼 콘크리트로 해놓고 그 콘크리트 구조물이 보기 싫다고 얘기를 하니까 위에다가 가마떼기 덮여놓고 풀씨 뿌리는 그런 공사 방법하고는 다르죠. 자, 이게 이제 이 사람들이 조그맣게 운영하는 마을 자기네 역사관이었었고요. 이게 자기네들 이제 역사 사진이었습니다.